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어, 박바로 챔피언을 꺼내는 마영 감독입니다.
시간이 얼마나 있는지 상관없어.
그렇죠? 연천에서 박바로를 밴하지 않았거든요. 충분히 고를 수 있는 챔프입니다. 오, 아니, 초반부터 라인전 되게 공격적인데요?
까다로울까? 살살 해줄까?
우리가 아는 박바로가 맞나요? 아니, 지금 배트 밀려요, 지금! 이러면 타자 입장에서 해볼 수 있는 게 별로 없습니다. 아, 이렇게 퍼스트 블러드!
First Blood.
첫 킬 너무 쉽게 가져가는 박바로입니다. 마운드에서 초반 흐름이 너무 좋습니다. 아니, 아니, 볼도 제구가 너무 좋잖아요, 지금. 어, 박바로 너무 좋은데요? 계속 지금 스트라이크 넣으면서 씨에스 격차 벌리거든요. 이러면 타자 입장에서는 할 수 있는 게 별로 없어서 뭐라도 해봐야 됩니다. 가만히 있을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나왔는데 이게 삼 루 땅, 야, 이러면은 가볍게 더블 킬 가져가는 박바로.
Double kill.
충고 한마디 해드릴까?
박바로 오늘 게임 캐리하는데요, 지금?
이제 경고 따윈 안 해.
자, 이거, 이거 지금 건드렸는데 top 쪽으로 가거든요. top 쪽 상황 봐야 될 것 같아요. top 쪽 봐야 될 것 같아요. 아니!
Triple kill.
김준홍! 아니, 저기서 술통 폭발을 들어가, 아, 이렇게 트리플 킬 박바로. 대단합니다, 박바로 오늘. 아, 임진영이 나오죠? 임진영 챔프가 직구가 백사십사까지 나옵니다. 딜 제대로 들어가면 답이 없는 챔프입니다. 근데 초구 번트, 아, 아까 바람용 먹어서 발이 빨라요. 아, 이렇게 공 하나로 킬 챙겨갑니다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임진영. 지금 게임 조금 터지는 것 같은데요. 아니, 성남이 운영을 잘해요. 지금 스노우볼 계속 굴려요. 아, 이제 성남이 물어보는 거죠. 임진영 딜 제대로 나오거든? 너네 이제 어떡할 건데? 물어보는 거예요. 타장 나와야죠. 이게 일 루 땅볼 되면서 가볍게 킬 하나 또 챙깁니다.
전설의 출현.
임진영. 게임 터졌습니다. 게임 완전히 터졌습니다. 배트 나오지 마라. 나 딜 들어간다. 나 딜 들어간다. 물어보는 거죠. 이렇게 들어가면서 넥서스 파괴됐습니다.
마무리. 승리.
지지!